안녕하세요. 예스성형외과 최경범 원장입니다. 오늘은 목거상을 하면 효과가 좋은 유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그거는 아닙니다. 손금도 이제 주름이잖아요. 마침 방향도 가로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손을 이렇게 쥐었다 폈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 손금도 이렇게 주름이 깊게 있는 건데요. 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다 보면 가로의 형태의 주름은 누구나 다 어느 정도 갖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좀 깊으신 분들은 아마 젊은 나이부터 갖고 계셨을 겁니다. 이거는 노화 때문에 갖는 게 아니라 좀 태어나면서 갖게 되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목거상 수술은 이 가로주름을 개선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번 수술 전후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목거상과 함께 안면거상도 같이 진행한 경우입니다. 가로주름도 있지만 여기 세로에 벌어진 부분이 굉장히 강하게 보입니다. 이것은 피부 바로 밑에 있는 활경근이라고 부르는 근육입니다. 이 활경근이라고 불리는 부분이 나이가 들면서 옆으로 벌어지면서 축 늘어진 경우입니다. 이 활경근이 늘어지고 벌어지면서 이 사이에는 공간이 생기게 되는데요. 피부가 마치 동굴처럼 쏙 들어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가로주름이 분명히 있지만 세로로 처진 부분이 이 가로주름의 사이에 좀 쭈글쭈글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가로주름은 개선이 안 된다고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얹어진 부분은 목거상을 하면 개선이 가능합니다. 수술 후 사진입니다. 축 늘어져 있고 앞쪽에 푹 파여 있던 피부 부분을 제가 양쪽에서 당겼기 때문에 목에 좀 더 탄력이 있고 벌어진 부분도 뒤로 달라붙으면서 수술 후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또한 이 벌어진 부분 사이로 피부가 빨려 들어갔던 부분도 다시 빨려 들어가지 않고 바깥으로 나오면서 훨씬 더 매끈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로주름을 완벽히 제가 없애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가로주름 사이사이에 처진 피부들은 개선이 되기 때문에 마치 가로주름도 훨씬 개선된 것처럼 보이곤 합니다. 목도 개선이 됐지만 턱선이 좀 울퉁불퉁하고 처졌던 부분이 개선되면서 V라인이 나타나고 훨씬 더 젊어 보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완벽히 목거상만 하는 거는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목을 당기면 어느 정도 안면도 당겨질 수밖에는 없습니다. 또한 안면거상을 하더라도 이 턱 부분을 당기면 어느 정도의 목은 거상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에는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함께 하는 것을 권유드렸습니다. 그리고 환자분도 그거에 동의하셔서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함께 시행한 경우입니다. 한 분 더 케이스를 보겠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로 활경근이 늘어져 있고 옆으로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이 사이로 이렇게 쏙 빨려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수술을 하면서 양쪽 옆에서 활경근을 당겨드렸고 이젠 벌어진 활경근이 옆으로 당겨지면서 늘어진 부분이 해결이 되었고, 빨려 들어간 듯이 보이는 피부 부분도 펴지면서 목 부분이 훨씬 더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목거상만 할 수 있습니다. 절개의 범위도 좀 줄어들고 목표의 범위가 좀 더 목에 타겟팅을 하는 건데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턱이나 안면거상은 어느 정도는 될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집중하는 부위가 목일 뿐입니다. 활경근이 심하게 처진 경우에는 활경근의 일부만 당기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면거상도 같이 해서 활경근을 전반적으로 당기고 위쪽으로 연결되는 스마스까지 당겼을 때 가장 효과가 좋고 안면 쪽에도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안면거상과 목거상을 같이 하는 것을 가장 권유드립니다. 네, 오늘은 목거상을 했을 때 가장 효과가 좋은 얼굴 유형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아마 거울을 보면서 목이 고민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나도 좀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하시는 분들은 내원하시면 제가 꼼꼼히 상담해 드릴 테니까 적극적으로 내원하시는 것을 권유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예스성형외과 최경범 원장이었습니다.